어제 발표된 물가와 고용지표 덕분에 9월 금리 인하 기대감이 커지면서 또 신고가를 갱신했어요. 8월 소비자 물가지수 CPI는 예측치에 부합하고 전월비 소폭 상승하며 물가 상승이 지속적 증가하는 것을 확인시켰어요. 하지만 진짜 시장을 움직인 건 바로 신규 실업 청구 건수였어요. 무려 26만 3천 건으로 2021년 10월 이후 최다를 기록하며 고용시장이 급격히 둔화되고 있다는 신호를 보였죠. 이 소식에 시장은 9월 금리 인하를 거의 기정사실화했어요. CME 페드워치에 따르면 9월 25bp 금리 인하 확률이 97%에 육박했고 심지어 연내 75bp 인하 확률도 78%로 동반 급등했어요. 모건 스탠리와 프린시펄 자산운용 등 월가 주요 기관들은 이번 CPI 결과가 고용 둔화에 대한 연준의 대응을 막지 못할 것이라며 다음 주 금리 인하를 전혀 주저하지 않을 것이라고 전망하고 있어요. 그리고 미 재무장관이 연준 의장 후보들을 잇따라 만나며 트럼프 성향의 연준 인사 개편의 속도를 내고 있어요. 다음은 미 상무장관이 한국의 무역협정 서명 문제를 지적했어요. 현대차가 겪는 비자 문제에 대해 나한테 연락했어야 한다고 언급하고 한국 측 문제로 돌리며 미국의 입장을 표명했어요. 이어서 유럽중앙은행이 금리를 2회 동결하고 올해 경제 성장률을 1.2%로 전망하며 경기가 둔화될 수 있다는 점을 인정했죠. 유럽연합 EU 최고법원이 원자력 발전은 친환경이라고 판결하고 원전 유턴을 가속화하며 에너지 안보를 강화하고 있어요. 한편 중국은 지방정부의 부채 문제 해결을 위해 195조 원 규모의 대출을 지원하는 방안을 준비 중이에요. 그리고 일본은 미국 알래스카에서 LNG를 조달하는 방안을 검토하며 에너지 자원 확보에 속도를 내고 있어요. 어제 뉴욕 증시가 금리 인하와 AI 기술주 랠리에 힘입어 전반적으로 상승을 이어나갔어요. 특히 테슬라가 새로운 에너지 저장 장치인 메가블록과 메가팩 3를 발표하며 에너지 사업 확장에 대한 기대감을 높였어요. 이 소식에 힘입어 주가가 무려 6%나 폭등하며 전기차를 넘어 에너지 기업으로의 변신을 예고했어요. 마이크로소프트는 오픈AI와 파트너십 연장 MOU를 체결하며 AI 경쟁에서 한 발 앞서 나갔어요. 반면 최근 급등했던 오라클과 브로드컴은 차익 매물이 쏟아지면서 하락하며 숨고르기에 들어갔어요. AI의 강력한 수요에 힘입어 어도비도 호실적을 발표하면 시간에 강한 상승세를 보여주었고 템퍼스AI는 AI 심장영상 제공 최신 픽셀로 FDA 승인 소식에 13%나 급등하였어요. 지속적으로 AI와 에너지라는 새로운 성장 동력을 확보한 기업들이 시장을 주도하고 있어요. 다음번 랠리의 주인공은 누가 될까요? 오늘 밤 9월 미국 소비자 심리지수 동향을 확인하며 다음 주 FOMC 금리 인하 발표를 앞두고 금요일 증시 상황을 지켜봐야겠어요.